이것이 봉화에 있는 이오당이라고 하는 어, 사당입니다. 그러니까 위패를 모신 사당이라고 하는데 굉장히 개방적으로 문이 열려 있고 어, 이렇게 보면은 어떻게 보면 정자처럼 보이기도 하고 어, 또는 그 서당처럼 보이기도 하고 어, 그런 것인데, 에, 이게 설명에는 보면은 어, 조선시대 문신의 어, 위패를 모신 사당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쭉 보시면은 굉장히 특이합니다. 어, 굉장히 지금 현재도 들어가서 어, 공부할 수 있고 어, 이렇게 공부방처럼 이렇게 돼 있고 어, 담으로 둘러싸져 있는데 어, 드라이브 하다가 특이해서 어, 들어와서 이렇게 한번 찍어 봅니다. 쭉 보시면은 굉장히 개방적으로 건물이 지어져 있고 사당같이 느껴지지.